얼 나이팅게일 위대한 성공의 시작. 세상에 성공하는 공식이 존재할까? 만약 성공의 공식을 누군가가 실제로 찾아내어 당신에게만 알려준다면 당신은 그 말을 그대로 따를 수 있을까? 아마 대부분 사람은 따르겠다라고 할 가능성이 크다. 얼 나이팅게일은 성공의 공식은 존재하고 사람들이 그대로 따르기만 하면 성공에 가까워질 수 있다고 한다. 그런데 왜 성공한 사람은 아주 소수일까? 나이팅게일이 찾아낸 성공의 공식이 틀려서일까? 아니면 성공의 공식은 애초에 존재하지도 않는 허구에 불과할까? 조금만 더 살펴보면 그 이유를 쉽게 납득할 수 있다. 이 물음에 답하기 위해서는 성공에 관한 정의를 먼저 통일해야 한다. 성공이란 무엇일까? 당신이 회사에서 올해 영업왕이 되겠다는 목표를 이룬다면 이건 성공일까? 혹은 부업으로 스마트 스토어에서 창업하겠다는 마음을 먹고 실제로 이루어낸다면 성공일까? 아니면 내 아이가 유치원을 잘 졸업할 수 있도록 부모로서 훌륭하게 행동하겠다고 다짐한 엄마가 실제로 그렇게 했다면 이건 성공일까? 그렇다. 모두 다 성공이다. 성공한 사람이란 의도적으로 계획하고 결심한 일을 해내는 사람을 말한다. 즉, 자신이 간절히 원하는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위해 실제로 행동한 사람은 성공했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이다. 돈을 무한정 많이 벌거나 높은 사회적 지위를 얻는 것만으로 성공을 한정해서는 안 된다. 성공한 사람이란 작은 식당을 차리겠다는 생각을 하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결국 식당 주인이 된 사람을 말한다. 그 식당이 잘 운영되고 아니고는 다른 문제다. 얼 나이팅게일이 말하는 성공한 사람이란 자기가 원하는 사람이 되겠다고 다짐하고 이를 위해 목표를 향해 쉬지 않고 정진하는 사람이다. 다시 말해 목표를 설정하고 목표를 향해 끊임없이 움직이며 당신이 어디를 향해 가는지 정확히 아는 것이 성공의 비결이란 의미다.